우리 사회 구성원 다수가 느끼는 것처럼 우리 공동체는 지금 퇴행 중입니다. 공동체를 지켜내야 한다는 절박감은 다양한 형태로 표출되고 있습니다. 매주 광화문에서 열려온 집회는 지방의 도시로 확산되는 중이고 대학가에는 긴 세월 사라졌던 대자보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문학계와 종교계 그리고 학계 등 지성인들이 잇따라 시국선언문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각계의 시국선언 소식은 공중파에서 짤막한 뉴스로 보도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각계의 시국선언문 전문을 찾아 읽다 보면 그 중에는 깊은 감동을 주거나 사유를 불러일으키는 빼어난 시선과 문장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가슴이 뭉클해지기도 하고 뜨거워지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 제가 주목한 세 개의 시국선언문이 있습니다. 극히 일부 신문을 제외하고는 전문을 제대로 소개하고 있는 매체가 없어서 소개하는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첫 번째로 경희대학교 교수 및 연구자 이백이십육 명이 발표한 시국선언문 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시국선언문이 국어 교과서에 실려야 마땅할 만큼 소중한 문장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평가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기록해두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전문을 읽기에 앞서 이 선언문이 지닌 소중한 가치를 제 관점에서 몇 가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이 선언문은 단순한 주장이나 요구를 넘어 한 편의 문학작품처럼 깊이 있는 표현과 섬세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문장은 우리 인간의 전인성을 자극하면서 절망과 희망 사이에서 독자를 깊이 생각하게 만듭니다. 또 이 선언문은 인류가 오랜 시간 어려움을 극복하며 지켜온 인문적 가치를 하나하나 조목조목 짚어내고 있습니다. 평화, 생명, 자유, 존엄, 공동체, 신뢰 같은 핵심 가치를 모든 분야에 걸쳐 다시 한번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선언문은 개인적, 사회적 책임을 거론합니다. 우리에게 스스로를 돌아보고 부끄러워할 줄 아는 태도를 촉구합니다. 이는 우리가 진정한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묻는 철학적 성찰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간이 취약한 존재라고 하는 대단히 중요한 지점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취약한 존재로서의 우리라는 선언문 속 메시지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그로 인해 우리가 더 연결되고 연대할 수 있음을 역설합니다. 이는 현대 철학의 취약성의 윤리를 실천적으로 담아낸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선언문은 무너진 신뢰와 공정, 부조리한 권력과 혐오 등 우리 사회의 모순을 냉철히 바라보고 비판합니다. 동시에 이런 모순을 해결하기 위한 연대와 실천을 강력히 요청합니다. 뿐만 아니라 대학 교수답게 교육자로서의 책임감을 선언합니다. 선언문은 단순히 지성인의 외침이 아니라 교육자로서 학생들에게 어떤 세상을 남겨주고 싶은지를 고민하는 강렬한 책임의 목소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평화를 향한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선언문은 전쟁과 폭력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평화롭게 공존하는 세상을 꿈꿉니다. 이는 선언문이 추구하는 궁극적 목표이자 인류가 오랜 세월 어려움 속에서도 지켜온 핵심적 가치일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는 진실과 정직한 소통을 회복하자고 요청합니다. 여덟 번째로 선언문은 거짓과 왜곡, 책임 회피로 얼룩진 권력자의 형태를 비판하면서 인간에게는 진실을 담은 정직한 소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이는 사회 구성원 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첫걸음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교육자답게 선언문은 언어의 타락을 지적하며 말의 책임과 품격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품격을 갖춰 지적합니다. 이것은 교육적 차원에서도 중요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유지하는 데도 필수적인 조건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선언문은 단순히 비판에 그치지 않고 무너진 현실 속에서도 새로운 희망과 대안을 제안합니다. 선언문에 담긴 희망의 메시지는 절망에 빠진 이들에게 다시 살아갈 힘을 불어넣어줍니다. 이렇듯 선언문은 문학적, 인문적, 사회적 가치를 고스란히 담아 전달하고 있는 명문장이라 평가할 만합니다. 한마디로 근래에 보기 어려운 명문입니다. 학생들의 국어 교과서에 실려도 손색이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스치기도 했습니다. 그럼 전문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희대학교, 경희사이버대학교 교수 연구자들이 발표한 시국선언 전문이 이 정도 분량입니다. 한 문단씩을 나눠 읽어가겠습니다. 나는 폐허 속을 부끄럽게 살고 있다. 나는 매일 뉴스로 전쟁과 죽음에 대해 보고 듣고 있다. 그리고 이제 내가 그 전쟁에 연루되려고 하고 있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평화와 생명, 그리고 인류의 공존이라는 가치가 우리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할 가치라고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역사의 아픔이 부박한 정치적 계산으로 짓밟히는 것을 보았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보편적 인권과 피해자의 권리를 위해 피 흘린 지난하면서도 존엄한 역사에 대한 경의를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여성과 노동자와 장애인과 외국인에 대한 박절한 혐오와 적대를 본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지금 우리 사회가 모든 시민이 동등한 권리를 가지는 사회라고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이태원 참사 이후 첫 강의에서 출석을 부르다가 대답 없는 이름 앞에서 어떤 표정을 지을지 알지 못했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학생의 안녕을 예전처럼 즐거움과 기대를 섞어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안타까운 젊은 청년이 나라를 지키다가 목숨을 잃어도 어떠한 부조리와 아집이 그를 죽음으로 몰아갔는지 알지 못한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군 휴학을 앞두고 인사하러 온 학생에게 나라를 지켜줘서 고맙고 건강히 잘 다녀오라고 격려하지 못한다. 나는 대학교 졸업식장에서 졸업생이 검은 양복을 입은 사람들에게 팔다리가 번쩍 들려 끌려나가는 것을 보았다. 더 이상 나는 우리의 강의실이 어떠한 완력도 감히 침범하지 못하는 절대 자유와 비판적 토론의 장이라고 말하지 못한다. 나는 파괴적 속도로 진행되는 대학 구조조정과 함께 두 학기째 텅 비어있는 의과대학 강의실을 보고 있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지금 내가 몸담고 있는 대학 교육의 토대가 적어도 사회적 합의에 의해 지탱되었기에 허망하게 붕괴하지 않을 것이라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매일 수많은 격노를 듣는다. 잘못을 해도 반성을 하는 것이 아니라 격노의 전언과 지리한 핑계만이 허공에 흩어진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잘못을 하면 사과하고 다시는 그 일을 하지 않도록 다짐하는 것이 서로에 대한 존중의 첫걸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매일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의 경계가 무너지며 공정의 최저선이 허물어지는 모습을 보고 듣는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공정을 신뢰하며 최선을 다해 성실한 삶을 꾸려가는 것이 인간다운 삶의 보람이라는 것을 이야기하지 못한다. 나는 매일 신뢰와 규범이 무너지는 것을 보고 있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서로에 대한 신뢰와 존중을 바탕으로 자발적으로 규범을 지키는 것이 공동체 유지의 첩경이라 말하지 못한다. 나는 매일 수많은 거짓을 목도한다. 거짓이 거짓에 이어지고 이전의 거짓에 대해서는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는다. 더 이상 나는 강의실에서 진실을 담은 생각으로 정직하게 소통하자고 말하지 못한다. 나는 매일 말의 타락을 보고 있다. 군림하는 말은 한없이 무례하며 자기를 변명하는 말은 오히려 국어사전을 바꾸자고 고집을 부린다. 나는 더 이상 강의실에서 한 번 더 고민하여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말을 건네고 서로의 말에 경청하자고 말하지 못한다. 나는 하루하루 부끄러움을 쌓는다. 부끄러움은 굳은 살이 되고 감각은 무디어진다. 아무런 기대도 하지 않으며 기대하지 않은 것을 당연하게 여기게 되었다. 나는 하루하루 인간성을 상실한 절망을 보고 있고 나 역시 그 절망을 닮아간다. 어느 시인은 절망은 끝까지 그 자신을 반성하지 않는다 라고 썼다. 하지만 그는 그 절망의 앞자락에 바람은 딴 데서 오고 구원은 예기치 않은 순간에 오리라는 미약한 소망을 깨알 같은 글씨로 적어두었다. 나는 반성한다. 시민으로서 그리고 교육자로서 나에게도 큰 책임이 있다.
나는 취약한 사람이다. 부족하고 결여가 있는 사람이다. 당신 역시 취약한 사람이다. 하지만 우리는 취약하기 때문에 함께 목소리를 낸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인류가 평화를 위해 함께 살아갈 지혜를 찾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역사의 진실 앞에 올바른 삶이 무엇인지 이야기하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모든 사람이 시민으로서 정당한 권리를 갖는 사회를 만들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서로의 생명과 안전을 배려하는 방법을 찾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일을 존중하는 분위기를 만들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자유롭게 생각하고 스스럼 없이 표현할 권리를 천명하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우리가 공부하는 대학을 신뢰와 배움의 공간으로 만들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선택에 대해 책임을 지고 잘못을 사과하는 윤리를 쌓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신중히 동의할 수 있는 최소한의 공정한 규칙을 찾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서로를 믿으면서 우리 사회의 규칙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진실 앞에 겸허하며 정직한 삶을 연습하고 싶다. 나는 당신과 함께 다시 존중과 신뢰의 말을 다시금 정련하고 싶다. 우리는 이제 현실에 매몰되지 않고 현실을 외면하지 않으며 현실의 모순을 직시하면서 만들어갈 우리의 삶이 어떠한 삶일지 토론한다. 우리는 이제 폐허 속에 부끄럽게 머물지 않고 인간다움을 삶에서 회복하기 위해 노력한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새로운 말과 현실을 발명하기 위해 함께 목소리를 낸다. 대통령으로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무관심하며 거짓으로 진실을 가리고 무지와 무책임으로 제멋대로 돌진하는 윤석열은 즉각 퇴진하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 일 경희대학교 경희사이버대학교 교수 연구자 이백이십육 명.